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살펴보실 경주는 8월 29일 금요 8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 내용을 살펴보시면, 자, 이게 사전에는 원대한 꿈이 출전을 하기로 되어 있었고 단연 인기 1위였습니다. 그리고 물론 원대한 꿈이 출마를 했더라면 아마 배당이 작게 나왔을 겁니다. 그런데 원대한 꿈이 앞다리 저름으로 인해서 출전이 취소가 됐습니다. 따라서 혼전 구도가 되어버렸습니다. 이 당시에 보시는 바와 같이 스톰파이터가 인기 1위를 기록을 했고요. 아, 1, 2위구나. 바이스 로열이 인기 1위를 기록했고요. 스톰파이터가 인기 2위, 그리고 월드 위너스맨 뭐 이런 순서로 인기가 전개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에서 이제 한번 살펴볼 것을, 자, 바이스 로열 같은 경우에 전경주 내용이 양호했기 때문에 제외를 할 수는 없습니다. 제외를 할 수는 없는데, 자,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말은 바로 원더풀 케이렌입니다. 자, 원더풀 케이렌은 1800m에 있어서 강한 면을 드러냈습니다. 자, 5등급에서도 1등을 했고 4등급에서도 1등 두 번을 했습니다. 자, 내용을 살펴보실 것 같으면 5등급에서 아마도 여기 있습니다. 자, 1800m에 좋은 기록으로 1위를 하였고요. 그 다음에 4등급에서도 자, 2월 달에도 1위를 했습니다. 뿐만이 아니라 불과 얼마 안 됐죠. 6월 달에 또 4등급에서 1위를 하고 승급을 했습니다. 이러한 말들이 이제 좋은 성적으로 입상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예상가들 눈에는 원더풀 케이렌이 뛰지 않았습니다. 자, 그래서 원대한 꿈을 제치고 나면 저는 원더풀 케이렌이 선전을 할 것이라고 짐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물론 이제 2태는 탔지만은 삼복승을 브리도 위저드를 제가 뺀 이유는 전 경주에서 물론 능력은 있지만 10위를 했습니다. 자, 너무 처참한 성적을 냈기 때문에 컨디션이 안 좋을 거라는 판단하에서 브리도 위저드는 빼고 성적이 양호했던 자, 바이스 로열, 그리고 지구력이 좋아 보였던 블랙펠컨. 자, 블랙펠컨이 정말 3위를 했으면 좋았겠는데 마지막 끈걸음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자, 1번 브리더 위저드가 끝까지 버티는 바람에 3착을 했고요. 자, 여기서 서승훈 기수가 탄 더스틴 마린은 복병이었습니다. 왜냐하면은 자, 직전 경주는 비록 부진했다 하지만 1600m에서 좋은 성적을 냈고요. 특히 서승훈 기수는 제가 봤을 때 부산의 최고의 기수입니다. 자, 뭐 물론 다실바 기수나 멀로나 뭐 이런 기수들 잘 타고 있지만 제가 볼 때 기복 없이 항상 열심히 타주고 그런 기수가 바로 서승운 기수인데요. 하도 서승운 기수를 관심 있게 보다 보니까 그냥 서승운 기수가 타면 말무리를 어떻게 할 것이다 라는 게 짐작이 가고, 또 코너링 하고 나서 밀어붙이는 힘이 보통이 아닙니다. 여러분 자세히 관찰하게 보시면은 서승운 기수가 자, 코너를 돌면서도 밀지도 않고 그냥 가고, 어느 시점에서 자, 추진을 시작하는지 하고, 또 어떤 경우에 말이 좀 부진할 경우에는 자, 4코너를 도는과 동시에 추진을 시작하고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전 그래서 그런 어떤 서승운 기수의 그 말머리를 보고 저 말의 상태를 다음 경주에 어떨 것이다 라고 짐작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경주에서 자, 눈여겨볼 말은 원래 원더풀 케이린입니다. 자, 5등급에서 1800m 1등, 자, 4등급에서도 두 번 다 1등. 자, 이번에도 사실은 1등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왔다고 봤습니다. 자, 내측 2번이었기 때문에 얼마든지 앞선에서 전개를 할 수가 있었고, 또 전개를 한다면 1800m가 적정거리이기 때문에 충분히 입상의 한 자리는 차지할 것이라고 봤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그러다 보니까 제가 삼복승식을 1, 2, 3, 그러니까 2, 3, 4, 10 이 네 마리를 가지고 삼복승을 샀는데요. 아쉽게도 1이 들어오는 바람에 10, 2, 3은 200배가 넘었습니다. 정말 저로서는 매우 아쉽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제 그 2텐을 2, 3은 사지 않았지만 2 놓고 4는 1이었기 때문에 복승식으로 샀고요. 자, 2 10은 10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쌍조로 샀습니다. 그런데 쌍조의 배합이 300배 정도 됐는데 결과적으로 304배가 나왔습니다. 자, 10이 이기는 바람에 그랬는데요. 제가 복승식을 봤더니 복승식은 다시 한 105배에서 110배 사이였습니다. 그런데 쌍조를 누르니까 자, 220배 이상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복승식을 사지 않고 쌍승식 조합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경주가 과연 자, 인기 1위 말들, 2위 말들, 자, 2번 원더풀 케이렌이 1800에서 또 선전을 할 것입니다. 다만 이제 부중에 올라갈 것이고, 자, 오늘의 말씀드리고자 하는 포인트는 마필별로 적정거리가 있다. 근데 원더풀 케이렌은 1800m에서 가능성을 보였기 때문에 이런 말들은 1800m에서 선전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고요. 자, 경기 한번 보시겠습니다.
게이트 열리고
자, 게이트 열리고 자, 출발을 했는데요. 자, 1번 브리저 위도드가 더 빨리 나갑니다. 그렇지만 이현종 기수의 2번도 만만치 않게 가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1이 너무, 저는 2가 선행을 하기를 원했지만은 2는 자, 선두권에서 1 옆에 붙어가고 있습니다. 뒤에 5하고 3도 잘 붙었습니다. 자, 3도 잘 붙었고요. 여기서 아쉬운 건 4는 3보다도 뒤에 있습니다. 4는 3보다도 뒤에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자, 1이 여기서 이제 선행을 나서고 있지만 2는 충분한 경쟁력이 있었고 1은 지난번에 11을 했기 때문에 제가 좀 1이 무너진다면 뒷선에서 얼마든지 역전이 될 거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자, 이때에 서승훈 기수는 여기에서 자, 자세를 낮추고 하고 있습니다. 자, 돌고 있고요. 이런 여전히 선행을 가지만 아마 조금은 불안했을 수도 있습니다. 직전 경주에서 워낙에 부진한 성적이었고, 자, 이현종 기수는 자신감 있게 말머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도는 모습을 보면은 짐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우, 이게 왜 화면이. 자, 여기서 이제 결승전을 도는 장면입니다. 자, 1, 2가 일단 앞서 나오고요. 3번이 있고요. 그 뒤에 서승훈 기수의 10번이 있습니다. 한편 4는 내측에서 전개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인기말들이 자, 순서대로 들어오느냐? 그렇지가 않습니다. 자, 여기서 자, 1, 2가 지금 오고 있고요. 3번도 밀어붙이고 4도 열심히, 바이스로열도 열심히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 순간에 자, 서승훈 기수의 말머리를 보십시오. 자, 마지막 300m를 남겨놓고 자, 다른 선수들보다 밀어치는 채찍 모양과 자세와 힘, 파워가 틀립니다. 그래서 같은 말을 타더라도 서승훈 기수가 탔을 때는 더 좋은 걸음이 나옵니다. 자, 이럴 때에 바로 10이 머리를 치고 2가 들어왔는데 여기서 저 3이 딱 들어왔어야 되는데 1이 들어오는 바람에 10, 2, 1. 그래서 아쉽게 상복승은 놓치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중요한 것은 자, 여러분들이 경기를 하실 때 자, 경주는 1000m 지금 시작돼 있고요. 1000m, 1200, 1300, 1400, 그 다음에 1600, 1700, 1800 주로 부산은 이렇게 되고 있고요. 자, 2000m가 가끔 나오긴 하지만 주로 1800까지가 최대로 보시면 됩니다. 1900은 금년에도 시행된 걸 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마필을 고를 때에는 그러한 마필들을 중심으로 선택을 해주시면은 여러분들이 앞으로 향후 선택을 하시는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드리고자 하는 말씀은 마필별 적정 거리를 생각하라. 그리고 자, 원대한 꿈이 빠지는 바람에 2가 선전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고, 그 상황에서 또 10번 서승훈 기수가 들어오는 바람에 고배당이 연출된 경기였습니다. 자, 여러분 다음 경기에 참여하시면 좋겠고요. 자, 경마교실은 여러분들 스스로 한 번씩 찾아가고 여러분들 스스로 한 번씩 생각해서 여러분들의 아까운 배팅머니가 쓸데없는데 소진되지 않고 효율적이고 경제적으로 투표를 할 수 있게, 배팅을 할 수 있게 도와드리고자 합니다. 자, 여러분 이번 주도 즐거운 한 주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